CPU 팬 케이블은 따로 다 분리를 한 다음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SATA 케이블이랑 하드 파워선, 그리고 이제 요 몰렉스 케이스 팬 케이블 연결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케이스 팬부터 확인해 보면 이 케이스는 지금 전면에 팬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케이스 팬 케이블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 뭐 3개도 되고 4개도 되고 5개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요 몰렉스 케이블, 이제 요 파워선을 모양에 맞게 맞춰서 끼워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전원을 켰을 때 케이스 팬이 잘 돌아가겠죠. 자, 그리고 하드는 지금 남아있는 게 노트북 하드밖에 없는데 지금 이렇게 포트가 모양이 따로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제 SATA 포트, 왼쪽은 파워 케이블을 꼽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SATA 포트 모양이 따로 돼 있죠. 여기다가 맞춰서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뺄 때는 이 클립을 누르고 뽑아 주시면 됩니다. 안 누르고 그냥 뽑으면은 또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파워에 이 하드 케이블을 모양을 잘 맞춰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SATA 케이블을 연결하는데 몇 가지 설명해 드리자면 M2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M2를 어디 갔어? 보세요. 여기 있네. M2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M2를 이렇게 꽂고 고정만 해주시면은 뭐 전력도 알아서 메인보드를 통해 받고요. 그리고 데이터 전송도 요 이제 M2 슬롯으로 다 데이터가 전송이 됩니다. 근데 일반 하드디스크나 2.5인치 SSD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데이터 케이블, SATA 케이블을 따로 연결하고 이렇게 파워 케이블도 따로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SATA 케이블을 이 SATA 포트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일반 SSD와 하드디스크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이 포트별로 숫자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1, 2, 3, 4, 5, 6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웃기게 되어 있는데 <laughs> 요 낮은 숫자 순으로 먼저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SSD는 1번, 하드는 2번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간이 조금 너무 협소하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끝에다 그냥 꽂아줘도 상관없습니다. 하드보다 먼저 낮은 숫자인 포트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픽카드도 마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이제 고장난 970 그래픽카드인데 갤럭시 거, 요걸로 그냥 일단 대신해서 설명할게요. 자, 이 그래픽카드를 이제 그래픽카드 슬롯 여기에다가 꽂아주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꽂고 전원 케이블을 연결을 해줘야 제대로 인식이 되고 화면이 뜹니다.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린 PCI-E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것도 고정 클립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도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모양에 맞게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U핀 두 개죠. 이렇게 U핀 두 개 이렇게 맞춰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힘을 굳이 안 줘도 모양이 딱 맞으면 쏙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꾹 눌러주고 꾹 눌러주면 이렇게 클립이 딱 잠기죠. 이렇게 연결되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픽카드 이제 케이블은 PCI-E 케이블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제발. 야씨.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한다고는 했는데 제가 또 빠뜨린 부분이 몇 가지 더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요. 질문해 주신 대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 CPU 쿨러를 안 했구나. 기본 CPU 쿨러인데 여기 보시면 사제 쿨러든 이렇게 기본 쿨러, 수냉 쿨러든 다 이런 식으로 CPU 팬 케이블이 있습니다. CPU 팬의 전력을 받게끔 연결을 하는 거겠죠. 요거는 메인보드 중앙이나 이제 우측, 좌측 어디든 있을 수 있어요. 메인보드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CPU 팬이라고 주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PU 팬이라고 적혀있는 핀에 꽂아주시면 되는데 여기 끝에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요. 한쪽이 이렇게 구분이 돼 있죠. 요거 모양에 맞게끔 껴주시면 됩니다. 어떤 팬들은, 어떤 케이블들은 요게 3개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 3개짜리 케이블들은 이 플라스틱 튀어나온 부분에 맞게끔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모양에 맞게 하면은 다 됩니다. 뭐든. 굉장히 간단하죠. 추가로 케이스 후면에 있는 시스템 팬도 케이블이 몰렉스가 아니라 CPU 팬의 케이블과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3개짜리가 있고요. 4개짜리도 있어요. 근데 그런 케이블들도 이쪽 부분에 보시면 시스템 팬이라고 핀이 나와 있습니다. 포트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가 연결해 주시면은 따로 뒤로 선을 뺄 필요 없이 바로 팬이 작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전에 사용하던 시스템 i7 8700K랑 Z370 메인보드로 케이블 연결하는 방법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케이블 연결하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난해할 수 있고 어려울 수 있는데 한 번만 제대로 알려주면 금방금방 이제 하실 수 있고, 솔직히 굳이 설명 없이도 케이블과 맞는 포트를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면 낄 수 있는 모양이 정해져 있고 그 모양에 맞게 연결하시면 제대로 정상 작동을 하니까 천천히 한 번씩 시도해 보시면 되고요. 그나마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요거는 모양이 따로 없어요. 대신 주기가 돼 있긴 한데 굉장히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요 부분, 요런 것만 잘 확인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조립할 때, 케이블 연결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준비했던 영상이 원래 이게 아닌데 <laughs> 원래는 이제 중고 그래픽카드를 거래하는 이제 꿀팁, 중고나라에서 사기 안 당하는 안전한 거래 방법, 이런 거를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계속 뭔가 부족한 것 같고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대본을 한 3일째 수정을 하려다가 이렇게 남아있는 부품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제가 설명하면서도 빠진 부분이 몇 개 있을 거예요. 펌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건 이제 수냉쿨러 조립할 때 사용하는 포트고요. 주기는 다 돼 있습니다. 요런데 주기는 다 돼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못 해드렸어요. 제가 사용한 쿨러도 뭐 크라켄이랑 디쿨 캐슬 거 이게 두 개밖에 조립을 안 해봐서 자세히는 설명을 못 해드렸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핀이 있는데 저도 아직 사용해보지 못한 핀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사용해 봤을 때 이제 추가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고요. 컴퓨터를 조립할 때 보통 케이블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계시니까 이렇게 케이블 연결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설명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취미로 PC 조립하는 남자 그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